어, 수면제가 암 치료의 방해 요인은 아닙니다. 이 최근에 아주 그 흥미로운 기사가 떴습니다. 어, 수면제가 암 위험을 높인다. 암 발병률이 한 삼십 퍼센트 높아진다 하는 그런 연구 결과가 학술지에 실렸더라. 이래서 뭐 그 여러 가지 건강 기사에 인용이 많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저는 걱정이, 어, 우리 암 환우들이 저걸 보면, 어, 수면제 먹으면 암 치료 잘 안 될까 싶어서, 어, 수면제를 안 먹고 어떻게 하든지 버틸까 싶어서 제가 이, 이 칼럼을 합니다. 어, 그 결과는, 그 논문의 요지는 이렇습니다. 그런데 과연 수면제하고 암하고 어떤 관계가 있을까 싶어서 백팔십삼만 명의 자료를 막 검토를 했습니다. 거기서 한 이십만 명 정도가 수면제를 복용을 하고 있었고 백육십삼만 명 정도가 수면제를 복용하고 있지 않았는데, 장기적으로 봐서 암 관련 통계를 내보니까 암 발병률이 평균적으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높아지더라. 식도암 같은 경우는 한 오십칠 퍼센트 더 높더라. 근데 왜 그러냐? 막 몸에 그 염증이 잘 생겨서 그러지 않을까. 그래, 그렇게 결론이 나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결국은 이제 뭐 최근에 혈압약 파동도 있고, 이래서 이제 우리 그 일반 사람들이나 암 환우들이나 약에 대한 경계가 상당히 심한데 수면제까지 안 먹으면 곤란합니다. 그럼 물론 이제 잠 잘 자는 사람이 억지로 수면제 먹으라 그런 얘기는 아니죠. 근데 실제로 이제 암 진단을 받고 하면 여러 가지 스트레스도 많아지고 치료 관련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평소에 잠을 잘 자던 사람도 잠을 제대로 못 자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런 경우에 그 암 치료에 방해가 되질 않기 때문에 오히려 수면제를 복용을 해서 내 몸이 편하게 끌고 가는 것이 훨씬 면역 기능을 유지하는 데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. 근데 실제로 이제 이 수면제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런데, 어, 수면제를 쓰실 때 수면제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일 차적으로 멜라토닌을 쓰라고 저는 그렇게 권하고 싶습니다. 그 멜라토닌이라는 것이 우리 몸의 바이오리듬을 관리하는 그런 호르몬입니다. 우리가 밤 날이 어두워지면 잠을 자고, 잠이 잘 때 우리 몸에 여러 가지 그 복구, 우리 신체 기능을 자연 원래대로 안정시키고 조정하는 그런 기능이 많이 있습니다. 특히 면역 기능도 그때 면역 세포들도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자연 수명이 취하는 그런 바이오, 정상적인 바이오리듬이 제일 좋지만 잘 안 될 때는 어, 그 바이오리듬을 돕는 멜라토닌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 멜라토닌을 수면제 대신에 사용해서 도움을 받으면 훨씬 더 좋겠다. 그래도 잠이 안 되면 일반 수면 유도제를 쓰시는 것 괜찮습니다. 득실을 항상 따져야 됩니다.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할 때 그걸로 인해서 손실이 뭐며 그걸로 또 약을 복용해서 얻을 수 있는 득이 뭔지를 그렇게 따져서 득이 더 많으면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암 치료의 수면제 복용이 절대 방해 요인은 아닙니다. 오히려 잠을 푹 자서 그 다음날 상쾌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면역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라는 당부를 드립니다.